안녕하세요. 동진부동산입니다. 소개해드릴 매물은 포천시 군내면 유교리에 위치하는 4차선 도로에서 매우 가까운 개발이 가능한 토지입니다. 필지의 총 면적은 1547제곱미터 486평인데요. 이 면적을 A토지 272평과 B토지 196평으로 분할 매매 예정인 토지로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이어서 40%의 건폐율과 80%의 용적률로 건축 개발이 가능합니다. 포천 IC에서 3.3km의 위치에 약 4분이 소요되는 거리에 자리하며 완전한 개통 예정인 포천 세종간 고속도로의 개통과 제2외곽순환 고속도로의 전면 개통으로 시간이 지날수록 더 나은 가치와 더 나은 접근성이 제공될 토지입니다. A, B 토지의 가능 건축 면적은 110평, 80평 정도의 건축이 가능하며 공장, 창고시설, 근린생활시설, 주택 등으로 다양한 종류의 개발이 가능한 토지입니다. 87번 국도 4차선 대로변에서 100m 남짓하는 아주 가까운 거리에 위치하며 포천, 선단 IC에 두루 가까운 접근성을 갖추고 있는 토지로 소형 토지로는 입지 여건이 좋은 희소성이 있다고 보여지는 실질적인 개발이 가능한 토지 매물이었습니다. 궁금한 점은 언제든 전화나 문자 연락 주시면 바로 연락을 드리겠고요. 직접 내방하시면 매물의 내부와 주변을 자세히 안내 드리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